네, 반갑습니다. 투자마인드 채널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얼마 전에 있었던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뭐 전쟁 사실 터졌을 때부터 여러분들한테 길게 가지 않을 거라고 얘기 드렸고, 어, 뭐 전쟁 여러분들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계속 이야기 드렸음에도 많이 힘들어서 떨어져 나가신 분들도 아마 이번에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귀여운 욕쟁이 침팬지들 많이 또 우르르 뛰어나왔었는데 아마, 어, 좀 지나면 아마 아이고 털렸구나라고 아마 후회하는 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기왕 털린 거 쌀 때 팔았으면 이제 비싸지면 사지 마라. 그게 진짜 침팬지다. 그래서 나는, 어, 이렇게 떨어질 때 나는 하락장이라고 생각한다. 전쟁은 이제 엄청 심해질 거고 이제 이런 하락이 계속 나올 것 같다. 불장은 안 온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자신 있게 팔았으면 절대 위에 갈 때 사지 마라. 그래야 침팬지가 안 되고 돈을 잃지 않습니다. 돈은 뭐 좀 못 벌고 조금 손해봐도 되죠. 근데 이런 데서 다 들어가면 이제 엄청 크게 손해본다. 그래서 우리 귀여운 욕쟁이 침팬지들, 네, 절대 쌀 때 팔고 비쌀 때 사는 진짜 침팬지의 찐 면모를 보이지 마라. 그래서 조만간에 저는 그 시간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어, 어디 침팬지 말대로 이제 하락이 가냐, 이제 위로 가냐, 어, 어떻게 될지 모르죠. 한번 지켜보, 같이 우리 어슴새벽 구독자분들과 하랑도반분들 같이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 제가 보는 view 한번 더 이야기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어, 불장의 신호라고 볼 수 있는, 어, 특정 코인이 먼저 좀 움직이는, 미리 늘 움직이는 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코인에 대한 차트도 보면서 한번 이야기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서울 지하철 오 호선에서 여러분들 이런 방화가 있었다라고 해요. 이제 여기 신나 같은 걸 엄청 뿌리죠. 뿌리고서 사람들이 이제 막 난리가 납니다. 신나니까 막 넘어지고, 여기다 바로, 어, 불을 이제 불을 붙여버려요. 어, 이제 세상이 점점 흉흉해질 거라고 우리 많이 얘기했잖아요. 세상이 점점 극수축 시대로 가고 점점 이제 직업도 잃고 돈 벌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시대, 그리고 에스엔에스로 비교가 크게 달하는 시대, 그리고 빈부의 격차, 뭐 그 다음에 젊은 사람과 나이 든 사람, 그 다음에 좌우 정당, 뭐 남녀 간의 갈등, 모든 게 다 갈등입니다. 그래서 초극수축 시대로 간다. 그래서 이런 범죄들이 계속 많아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조심하셔라. 그래서 제가, 어, 삼단봉, <laughs> 삼단봉 이제 우리 하랑분들과 여러분들 뭐 우스갯소리를 하지만 저는 실제로 삼단봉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삼단봉 준비를 잘 해놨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 뭐 각자 뭐 무술을 배우시던, 아, 뭐 소림사 가서 철사장을 하시던 여러분들 자기 몸 자기가 지킬 수 있게 잘들 조심하시고, 뭐 무술을 안 배우더라도 어, 뭐 농담 삼아 무술이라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늘 이제 차조심도 하시고 주변에 저런, 어, 흉흉한 거 잘 조심하셔라. 그래서 돈 많이 벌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저런 일 갑자기 당하거나, 어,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지면 다 말짱 꽝입니다. 결국 흙에서 태어나서 흙으로 돌아간다. 그쵸? 흙은 이제 태양 에너지로 시작된 거고, 결국에 이제 사람들이 죽기 전에 흙내가 고소하다라는 말을 한다라고 해요. 흙으로 돌아가기 직전에 나오는 증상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어, 다들 잘 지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불장은, 어, 가만히 있으면 온다. 우리 물때를 기다리면 알아서 온다라고 했습니다. 자, 엑스알피의 일주봉 차트에서 지금 일주봉에서 이십, 십일 년에 작년 십일월에 이렇게 상승해주고 다시 눌러주고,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쯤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십일월에 여기 가고 한 달 만에 상승하고 좀 한 달 조정하다가 다시 올라가줘서 여기서 다 태웠죠. 개미들 다 태우고 여기서 다 떨궜다. 그죠? 그렇게 육 개월의 이 시간을 보내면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지금 이 삼각 쐐기 수렴해서 지금 여기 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요 보라색 박스 선이 저항 구간입니다. 저항 구간이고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 서포트 존 요 아래 보면 올라가고 있는데 알에스아이는 내려가고 있죠. 보통 이게 위에가 내려가고 있거나 반대로 되면 이제 상승 hidden bullish divergence라서 숨은, 어, 상승 이제 강세 신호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나왔다. 그래서 우리 하랑 도반분들하고 제가 차트 공부했던, 그제 공부했었죠. 어제 오늘도 했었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가만히 그냥 계시면 된다. 어렵지 않죠? 근데 어, 가장 어려운 게 뭐죠? 가만히 있는 겁니다. 내가 뭔가 하면 투자해서 돈을 벌 것 같지만 시장은 실제로 내가 뭔가 하면 돈을 잃게 설계돼 있어요. 이, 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이 제가 방금 얘기한 이거를 진짜 깨달은 사람은 큰 돈을 벌고 투자시장에서 이미 수익을 잘 내고 있고요. 뭐 이미 주식시장의 구루들이 맨날 하는 소리잖아요. 그런 소리가 사실 별게 아닙니다. 진짜 인간의 본성에 반하는, 반대로 되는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뭔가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 얼마나 좀이 쑤셔요. 그걸 해야 돈을 버는데 보통 내가 뭔가 개입을 해야 돈을 벌 거라고 착각하죠. 그 착각하게 만들고 자꾸 엉덩이 들썩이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드는 게 금융 엘리트들의 전략이다. 여러분들 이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슴새벽은 지난 오, 육 년간 이 같은 얘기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까먹을 만하면 또 얘기하고, 그죠? 자, 안 판다 바이낸스 비씨티 이제 비트코인 유입량 팬데믹 이후 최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불장 오기 전에 한 만 구천 비티씨가 거래소로 들어오고, 그다음 만 삼천 들어오고, 만 삼천 들어와서 불장 이럴 때 지금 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죠? 지금 여러분들이 하락장이라고 불장 꼭대기에서 뭐 이제 팔아야 된다, double top이다 생각하면 이런 double top 구간에 비티씨들이 물량이 들어와 가지고 팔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구간에 엄청 들어오잖아요. 이런, 이런데, 이런데 엄청 들어오죠. 여기서도 엄청 들어와서 팔았죠. 팔고 여기 또 엄청 들어오고 지금 아직 여기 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나는 또 double top이다, 하락이다 생각하시면 이제 투자를 그만하면 되는 겁니다. 각자의 투자 view는 뭐 다 존중해줘야 되니까. 자, 이런 루머가 있더라고요. 일론 머스크가 리플 엑스알피에 천사백사십억 원 뭐 투자 루머에서 확인된 증거는 없다. 그래서 이걸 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드리냐. 요거 뭐 에이아이로 만든 사진이네요. 그래서 이거 왜 이야기해드리냐. <clears throat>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에 투자했다고, 테슬라가 투자했다고 나왔던 그때, 그때 고점입니다. 테슬라에 투자했나? 라고 할 때 그때가 기회지. 그래서 이런 게 나와서 여러분들 에? 하다가 여러분들이 우와 할 때 있잖아요. 와, 일론 머스크가 리플을 투자했다고? 와 하는 때는 여러분들 그때는 보통 이 주, 삼 주 안에 고점이 나와요. 어, 진짜 중요한 사실이죠. 보통 여러분들이 우와 할 때는 고점이고요. 에잉 할 때는 여러분들 그때가 기회다. 그래서 늘 얘기하는 게 기회의 순간에 증명할 수 없고 증명이 이루어진 순간에 기회는 없다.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 잊지 마시길 바라고, xrp 이 달러 돌파 후 조정, 전문가 지금은 비트코인 백 달러 시절과 같아. 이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올바른 말을 했나 <laughs> 라고 봤더니 암호화폐 분석가 뭐 에드워드 팔이나 뭐 저는 잘 모르는 분인데 하여튼 뭐 분석가분들 제가 잘 몰라서 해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리플 xrp 우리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오늘 하랑도반 분들한테 제가 얘기했죠. 어, 리플 xrp 오르는 거 걱정하지 말고 나중에 엄청 올라가 있을 때 내 손에 리플 엑스알피가 몇 개가 있을지 걱정하라고. 보통 제가 그렇게 리플 xrp 작년에 어, 여러분들 뭐 삼 달러 뭐 나중에 십 달러 이렇게 갔을 때 여러분들 손에 리플 xrp 몇 개 남아있는 거 걱정하라고 그런 얘기 했잖아요. 대부분 리플 xrp 일 달러, 일 달러 미만 이럴 때 다 상당수가 다 팔았습니다. 리토속을 하도 당해서 일 달러 찍고 맨날 빠지니까 아, 일 달러 가면 리플은 파는 거야 라고 다 파는 거야. 그랬더니 삼 달러 가니까 어떻게 삼 달러에 다시 사죠. 삼 달러 사고 어떻게 일 점 팔 달러에 다시 손절하고, 그리고 어떻게 다시 등에 털이 나고 침팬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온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이제 분노를 표출하기 시작한다. 못된 침팬지로 이제 진화하는 거죠. 안 좋은 쪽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여러분들 오 년 뭐 십 년, 뭐 십 년까지 아니고 한 오 년, 한 칠 년 뭐 이 정도 되면 저는 백 달러 돌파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내 손에 몇 개가 있겠어요. 못 버팁니다. 자, 엑스알피의 이제 그 레저에서 거래소의 보유량인 거예요. 그래서 위에가 업비트가 아래가 바이낸스인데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 저기 on-chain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엑스알피의 거래소 보유량이 이런 식으로 유월달 얼마 전에 갑자기 업비트에서 엄청나게 많은 양이 줄어들었어요. 대략 한 육 점 오 billion에서 지금 뭐 일 billion 정도까지 줄어든 거잖아요. 엄청나게 양이 좀 줄었다. 그래서 이게 어 어떤 현상 때문에 줄었는지 사실 뭐 고래가 이걸 긁어갔는지 아니면 업비트 이 거래소에서 뭔가 알 수 없는 그 지금 뭐 자기네들도 콜드 월렛이랑 뭐 hot wallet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거의 추적이 안 되는 뭔가 이런 데로 옮겨서 그런 건지 뭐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근데 이상한 현상이 좀 일어났고, 여기 또 바이낸스도 또 그때 동시에 똑같이 일어났어요. 거의 동시에 또 똑같이 바이낸스의 xrp 거래량이 보라색인데 갑자기 엄청 줄었죠. 바이낸스의 xrp 보유량이 이 점 팔, 어, 거의 이 점 구 billion에서 이 점 이 billion, 여기도 한 이만큼 줄었습니다. 업비트가 진짜 많이 준 거고, 그러니까 한국 사람의 xrp, 한국 거래소에 있는 게 많이 줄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도 이렇게 줄었다. 여러분 좀 볼 수 있고, 자, 아까 방금 얘기했던 <clears throat> 제가 불장의 신호탄에 보통 이제 먼저 오르는 코인, 세이라는 코인인데, 어, 여러분들 뭐 아시죠? 이 디파이하고 뭐 이런 코인입니다. 근데 자, 보면 이십사 년 구월 십팔 일부터 세이가 먼저 달리기 시작해요. 세이가 먼저 이만큼 달리고 그 다음에 절반의 되돌림하고, 정확히 절반 되돌림하죠, 거의. 그죠? 절반 되돌림하고 다음 파동 나오면서 여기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고점을 만듭니다. 하고 절반 되돌림. 보통 여기서 안 사고 침팬지는 여기서 삽니다. 사고 여기서 팔고 땅 코인들 이때 막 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팔아요. 그 다음에 땅 코인을 사. 이미 오른 거 또 삽니다. 그러면 그때 또 세이가 가요. 그렇게 영원히 침팬지에서 못 벗어나는데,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으라. 물때를 기다려라. 내 코인에 물때가 들어올 때까지 내 코인이 정파, 정착하고 있는 그 정박하고 있는 그 물 위에 물때가 들어올 때까지 가만히 있으면 내 배가 떠서 나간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보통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죠. 자, 그래서 구월 십팔 일에 상승을 했죠. 자, 그때 xrp 구월 십팔 일 오른쪽 화면을 볼게요. 구월 십팔 일 여기입니다. 엑스알피는 상승을 안 하고 있죠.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세이만 날아가는 거예요. xrp 이렇게 떨어질 때 여기서 이렇게 할 때 뭐 여기, 여기서는 이제 세이랑 엑스알피랑 같이 빠지는데 세이는 여기서 이만큼 오른 거니까 엑스알피는 오히려 더 빠진 거고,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어떻게? 얘가 먼저 보통 움직인다. 그래서 야, xrp 갖고 있는 사람 팔아. 그래서 세이 사. 세이가 오르니까 라고 꼬십니다. 그래서 요걸 사. 그럼 그때 엑스알피가 가죠. 도지가 먼저 가고 도지 사 이러면 그때 엑스알피가 가고, 늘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내 코인의 차례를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진짜 신적인 투자 감각을 있어서 나 세이 먹고 그 다음에 xrp 먹고 그 다음에 도지 먹고 또 딴 거 먹고 다 먹고 발라 먹고 뷔페 가서 다 먹고 나 뷔페 접시까지 싹싹 발라 먹고 두 시간 반 시간 다 채워서 다 먹고 디저트까지 먹고 나온다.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다. 되는 사람은 하시면 됩니다. 어, 되, 되겠습니까? 어, 되는 사람이라면 이미 제 방송 보고 있을 리가 없죠. 네, 투자 이미 구루일 텐데 신일 텐데, 그죠? 안 됩니다. 된다고 착각할 뿐인 거지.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이가 보통 먼저 이렇게 움직인다. 근데 자, 제가 이제 세이가 자, 세이가 지금 어디예요? 유월 십팔일. 유월 십팔일부터 랠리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죠? 세이가 유월 십팔일부터 해서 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죠? 세이가 먼저 움직였다. 그럼 자, 지금 리플 xrp 어디냐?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세이가 움직이고 나서 세이가 이때도 여기서 움직이고 나서 세이가 여기서 움직이고 나서 어, 엑스알피가 이때 언제 움직였냐? 한 십일월 오일쯤 움직였다고 쳐볼게요. 십일월 오일. 그러면 좀 길면 한 사십팔 일. 길면 사십팔 일을 조금 리플 엑스알피가 애먹이고 상승을 하는 거고요. 사십팔 일을. 근데 이때랑 똑같이 된다고 볼 수 없죠. 그러니까 제가 사십팔 일이라고 해서 어, 나 그러면 알겠어, 어슴새벽. 자, 그러면 나 리플 팔고 세이 잠깐 갔다가 다 먹고 발라 먹고 그 다음 리플 와서 먹으면 되겠네. 너 사십팔 일이라고 했지 않냐. 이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발 그러지 마라. 절대 알 수 없다. 사십팔은 옛날 데이터. 요번에 열흘일 수도 있고요. 오 일일 수도 있고요. 삼십 일일 수도 있습니다. 모르는 거예요. 그냥 내 차례를 기다린다. 저는 그냥 그렇게 합니다. 이게 확정적 게임이에요. 확정적 게임 뭐야? 기다리면 얘가 무조건 오르니까 나는 수익 실현하는 거. 근데 대부분의 대중은 무슨 투자를 하냐? 비확정적 투자를 합니다. 비확정적 투자 뭐야? 어? 세이가 먼저 간다고? 그럼 나 세이 먼저 먹어야지. 세이 먹고 가는 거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좀 이따가 리플 와서 먹고 그 다음 또 딴 거 먹고. 이게 비확정적 게임인 거야. 비확정적이란 거 뭐야? 확정적 게임은 확정적으로 가만히만 있으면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거고요. 비확정적 게임은 단타함으로써 내가 개입해서 여기서 먹고 저기서 먹고 계속 옮겨 메뚜기 뛰는 거. 비확정적 게임을 구십구 퍼센트의 대중이 이걸 합니다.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의 대중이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오직 일 퍼센트와 영 점 일 퍼센트의 투자자만이 비확정적 게임을 안 하고 확정적 게임을 합니다. 그냥 물때, 내 물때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냥 먹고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앙드레 코스톨라니부터 뭐 수많은 투자 구루들이 다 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투자한 자산이 원래 투자했던 그 메리트가 변하지 않았다면 가격이 더 빠지면 가치가 더 있는 거 아니냐, 가격이 싸졌는데 그럼 가만히 기다리고 더 사야지 왜 딴 거를 사? 라는 게 워렌 버핏 형님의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뭐 워렌, 제 얘기 아니고 워렌 버핏 형님의 얘기도 어, 귓등으로 여러분들하고 어, 콧등으로 여러분 때리실 거면 어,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나는 워렌 버핏도 그냥 무시하는 사람이야. 나는 못된 침팬지야 하시는 분들은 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지 마시라고. 네, 그러지 말고 돈 좀 벌자고. 우리 못된 침팬지들도 다 좋은 사람들이잖아요. 사실 악플 쓰고 막 못된 침팬지 짓 해도 사실 마음 한구석에는 사람은 입체적이잖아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길고양이들 밥 주고 또 유기견 데려다가 키우고 이런 사람은 입체적입니다. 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나빠 보여도 다 좋은 면모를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못난 침팬지, 못된 침팬지 분들 어, 마음 악하게 먹지 말고 요번에 돈 좀 버셔라. 제 이야기 한 번만 그 귀로 좀 들어봐라. 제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안 좋은 소리, 제가 능력은 좀 부족해서 틀릴지언정 안 좋은 소리나 여러분한테 해가 되는 건 안 한다. 진심으로 제가 늘 여러분들이 돈 그래도 좀 버셨으면 하는 마음에 늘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것만은 좀 믿고 한번 이제 보셔라. 한번 믿고 마음이 불편할 때 새 거래소 터서 투자일기 제발 좀 써봐라. 제발 마음이 불편할 때, 이럴 때 제발 거래소 트라고 할 때 터서 이때 오천 원, 만 원이라도 사봐라. 그러면 내가 어, 내 그 못난 마음이 개과천선 된다. 어떻게? 어? 이때 샀더니 수익이네. 내가 투자 수익을 보는구나. 와, 원래 갖고 있는 건 나 늘 마이너스인데 마음 불편할 때만 샀더니 투자 맨날 수익이네. 와, 투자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투자 일기입니다. 진짜 막강한 투자 마인드 스킬. 어, 우리 어슴새벽 채널 안에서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세이가 하여튼 여기에 먼저 움직여주고 있다. 자, 보세요. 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여러분들한테 그 데이터를 하나 드렸고. 자, 비트코인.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다시 얼추 전고점 왔잖아요. 근데 불장 아니라고? 근데 하락장 간다고? 계속 전고에서 이거 왔다 갔다 박스 하다, 박스 하단 이탈했다 다시 금방 올라왔는데 불장 아니라고? 예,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닌 겁니다. 네, 아닌 분들은 그냥, 어, 이 방송 그만 보고 여러분들 불장 아니라고 생각하는 방송을 보거나 아니면 그냥 코인 투자 그만두시고, 어, 이 시장을 빨리 떠나시는 게 맞죠. 뭐하러 여기 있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저는 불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불장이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할 리가 없죠. 보통 불장 아니고 진짜 그 여러분들 이스라엘 이란 전쟁이 고점의 시그널이자 악재였어요. 초. 자, 그럼 어떻게 차트가 나오냐 여러분들? 이렇게 나옵니다. 보통 부타 빔 이렇게 다 죽어라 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이런 거야? 지금 이런 게 아니라 지금의 차트는 여러분들 이런 고점, 여기 고점 있잖아요. 이십일 년 고점. 여기서 계속 이거 하고 있잖아요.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래로 잠깐 이탈했다 여기 있잖아요. 지금 이거랑 여기랑 같냐고요. 여기 있잖아요. 부의 바구니 확장해서 이만큼 올라온 상태도 아니고 피보나치 일 점 육일팔까지 온 것도 아니고 고작 지난 고점 근처에 있는 거잖아요. 여기. 그죠? 여기 있잖아요. 어디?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서 여기 고점에서 이만큼 올라와서 여기. 이거 이제 뭐 그 달러 차트에서 이만큼 이제 원화 차트는 좀 이제 더 저기 한 거고, 달러 차트에서도 여기 이제 여기 와 있잖아요. 그죠? 그럼 피보나치 일 점 육이팔 여기. 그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요번에는 부의 바구니가 이만큼까지 확장 못하고 이만큼 확장하고 빠질 수도 있잖아. 맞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만약에 그걸 생각한다라고 하면 결국에 그때부터 무슨 문제냐? 나는 최소한 부의 바구니가 이, 이 정도까지는 확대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자기의 예측인 거예요. 그러니까 담대함으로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나는 여기밖에 못 갈 것 같아. 아니면은 요때도 이런 그런 소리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고점 넘었잖아. 여기 넘었으니까 부의 바구니 확장했네. 이제 하락할 수 있잖아. 그것도 마, 맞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근데 그거 역시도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부의 바구니가 요만큼 그 확장한 것도 아니지. 부의 바구니 요만큼 확장한 거 아니지. 확장을 제대로 해야지. 그리고 알트코인들은 아직 여기 있는데 부의 바구니 확장 안 했네. 그럼 비트가 여기서 빠지면 알트도 빠지는데 알트는 부의 바구니가 아니란 소리네. 이거에 귀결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비트가 여기가 있고 알트코인 시총 차트에서 알트코인 시총 차트 여기서 지난 이십일 년 고점 여기죠. 이십일 년 고점, 이십일 년 고점 여기고, 자 여기고, 여기 아직 확장 못했죠. 여기 넘어가야 되는데 확장 못했는데 확장을 이만큼 높, 많이 했어요. 지금 우리가 한 요쯤 있어. 그러면 확신할 수 없죠. 저도 이미 여기까지 와 있으니까. 근데 비트는 한 요쯤 가 있는데 알트가 여기야. 그럼 비트가 여기서 빠지면 알트는 그냥 빠지면 알트는 부의 바구니가 아니네 라는 소리죠. 근데 블랙락부터 시작해서 모든 은행들이 이제 알트코인 위에다가 뭔가 하죠. 여러분들 한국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도 이제 한국의 어떤 특정 코인 그걸로 합니다. 저는 이제 그 코인 별로 안 좋아하지만 뭐 지금 이제 이 정권하고 맞물려 갖고 이제 다시 순풍에 돛 단 듯, 어, 하고 있지만, 어, 그거에 잘못 물리면 여러분들 골로 간다 생각합니다. 절대 저는 그 근처에도 안 간다. 근데 어, 투자 각자 선택이니까 여러분들 하시고 싶으신 분들 하시면 됩니다. 투자 수익도 여러분들이 다 가지면 되는 거니까 저는 그냥 금융 엘리트, 찐 금융 엘리트 코인 내 할 거다. 한국인이 엮인 건 안 한다. 한국 지금의, 어, 이 상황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거기 엮인 건 안 한다. 어느 아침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금융 엘리트 코인은, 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한다. xrp 비롯한 이런 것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주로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알트코인 부의 바구니 확장한다 생각하는데 아직 여기 있잖아요. 비트는 여기 있고 비트 빠지면 알트 그냥 빠지는데 부의 바구니 확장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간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대충 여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 논리에 대해서 이해를, 어, 하실 수도 있고 못 하실 수도 있고 동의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고, 네, 모두 다 각자의 선택입니다.
자, 그래서 xrp 피디씨 차트 오늘 하랑도반 분들한테 잠깐 이야기 드렸는데 음, 어, 상세하게 좀 이야기 드렸죠. 그래서 우리 예상하는 좋은 흐름대로 지금 가고 있고, 좋은 흐름대로 이제 가가지고 도달을 하면 그때 여러 교집합 신호 중에 하나로 보는 지표고 익절을 잘 하면 된다. 어, 여기 신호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신호들, 이런 신호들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어, 이때랑 거의 비슷하다고 본다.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쫙 올라가면서 골든 크로스 나와주면서 올라갔죠. 지금 파란 선이 아래로 살짝 눕고 있잖아요. 파란 선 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상승봉이 몇 개 나오면 그냥 바로 돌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네. 아까 뭐 세이에서 한번 이야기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비 오는 한 주 잘 장마라 꿉꿉하고 뭐 할 텐데 여러분들 기분 좋게 잘 지내다 보면 이제 힘든 고비는 저는 많이 넘겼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털릴 분들, 어, 가야 될 우리 못난 침팬지들 다 떠나가고, 지금 이제 팔고 나서 어, 왜 불장 어, 빠져야 되는데 빠져야 되는데 하락장 왜 안 오지? 이렇게 이제 불안하고 있을 때 불장 오면 손톱을 막 뜯으면서 아, 내가 또 털렸네. 나는 또 침팬지인가? <laughs> 이러면서 이제 괴로워할 겁니다. 그러지 말고 제발 쌀 때 사고 비쌀 때 사지 마라. 그러니까 쌀 때 팔았으면 비쌀 때 절대 사지 마라. 그러면 두 번 침팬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어, 돈을 잃지 않고 돈을 그래도 벌게끔 해드리는 방송이 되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성공하실 겁니다.